1분 안에 100장을 완료를 해서 스타킹을 깜짝 놀라게 할지.
네. 과연 카드 봉투 100장을 60초 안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하나, 둘, 셋, 스타트!
어떻게 봐야 돼? 자, 시작됐습니다. 벌써 2초가 지났어요. 3초, 4초 지났습니다. 자, 과연 어머니 달인. 우와! 자. 자, 시간은 흘러 흘러. 자, 40초 벗어나고 있고요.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 보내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넘기는 건데.
아니, 넘기는 거 아닙니까, 어머니? 그냥 저희가 볼 때는 다 뒷부분 확인했을 때 엉망이 됐을 것 같은데.
네. 20초, 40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방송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인공께서 긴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됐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됐습니다! 됐어요! 우와! 51초 걸렸어요!
실제 50초도 안 되는 시간에 100장의 카드 봉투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우와!
봉투가 완성이 됐는지 혹시라도.
어머니, 평소에 실력이 좀 발휘가 안 된 거죠?
네.
잘 안 되네요.
예, 방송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긴장이 되시고. 지원 씨 봉투 보니까 어때요?
아니, 진짜 정확히 붙었어요.
지금 제가 중간에서 그냥 딱 무작위로 꺼냈는데 다 붙어 있어요.
무작위로 한번 뽑아보세요.
깨끗하게.
방금 보니까 봉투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
아헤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불 붙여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헤이.
예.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신 있으면 나와요.
예, 우리 한번 해봐요.
나와, 나와.
같이 해봐요. 자, 어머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해보세요.
최종 대결, 우리 달인대 우리 또 2PM의 대결이 최종전으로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2PM 불 붙이고요. 빨리빨리.
어!
자, 우영아 빨리. 준수야 틱탁톡.
이미 2PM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자, 준호 빨라요. 준호 빨라요. 준호 빨라요.
제가 연습할 때 그 달인님의 영상을 봤어요. 손이 엄청 빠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이제 빨리 감기 한 거니까 이렇게 원래 속도를 보여달라. 이렇게 빨리 감기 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희가 한 몇 분간 계속 이렇게 넋놓고 봤어요.
넘기는 게 진짜 빨라. 너무 깔끔해.
아니, 재미있게 말씀하시려는 게 아니고 진짜로 오해할 정도로.
아니, 정말로. 정말로.
달인이 아니고 타짜 아니에요 혹시? 이게 손놀림이 좀 이게 비슷하던데 이거.
자, 지금 여러분들, 아, 본 건 있어요? 지금 광희가. 몰래.
이모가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요.
제가 확실히 봤거든요.
자,
광희 씨가 흉내를 잘 내요. 보니까. 예, 지금 이런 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거 맞죠?
먼저 광희 씨부터 갑니다. 시작!
1, 2, 3, 4.
아, 뭐야, 왜 이래? 왜 아니.
됐습니다! 됐습니다! 끝!
아, 됐다, 됐다.
자, 요거 광희 씨가 만들었는데요.
네네.
카드에 뭐 넣잖아요, 여러분? 뭐 넣으면 바로 내용물이 바깥으로.
예.
뭐야, 이게!
죄송해요, 이모. 제가 씻기고 왔어요.
아이고. 근데 또 꼼꼼하면 또 따로 계시잖아요.
그렇죠. 박준규 씨.
몇 장인가요? 총 6장입니다, 또.
시작!
출발! 1, 2, 3,
5.
아니, 이게 아닌데?
4, 5. 됐습니다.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잠시만.
아니.
오케이, 잠시만.
이거 잘못했어, 잘못했어. 야, 이거 잘못했어.
잠시만요.
자, 가만히 있어요.
자, 예. 야, 연기계의 달인
아니야.
아,
박준규 씨의 작품입니다.
아, 이거.
야, 이래서, 야, 야, 이래서, 야, 야, 이게
야, 이거. 야, 이거. 아니.
입체 카드예요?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크리스마스 카드?
예, 제가 볼 때는 이거는요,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고 이거는 이해를 못하셨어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뭐, 자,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다리는 봉투를 접고요.
네네.
옆에서 돈을 세는 건 어떨까요? 고되게.
이게 돈 세는 기술은 어떤 식으로 보면 좀 연륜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네. 무조건 필요하죠.
아니, 저는 외국에서 좀 살았잖아요. 왜?
야, 정말 돈 세는 게 가벼워 보이네요. 예.
아, 그 옛날에 미국에서 이렇게 셌어요. 아마
예.
매일 갔어, 매일 계시니까.
아, 아메리칸 스타일!
왜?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박준규 씨도 이제 앉아주시고요.
좋습니다.
지금 통에
아크릴판에
네.
200만 원이 있습니다. 시작하면 100만 원을 세워주시면 되고요. 어머니께서는 더 어려운 기술로 도전합니다.
어떤 기술인가요?
꼬치를 이용해서
이걸로 붙여요?
카드 봉투 100장을 만드는데 과연 누가 빠를 것이 지금부터 본격적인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하!
준비! 시작!
자, 과연 박준규 100만 원. 빨라요.
오!
빨라요. 박준규 빨라요. 10장씩 놉니다.
예.
10장씩 새로운 기술.
제가 볼 때 저게 펜일 수 있어요.
10장씩.
예.
좋아요. 자, 지금 30장, 40장 넘어가고 있고요.
12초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머니도 지금 빨리.
네.